안녕하세요. 명가부동산TV 유소장입니다. 경남 창녕군 남지읍입니다. 전체 토지 면적은 약 240평, 지목은 답입니다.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자연녹지입니다. 지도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이곳은 2차선 변에서 3m 이상 포장된 녹록길을 따라 약 250여 미터 정도 이동을 하면 접근이 가능한 곳입니다. 매물 주변을 영상으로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포장된 녹록길의 실측 상황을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3m 이상 포장이 된 모습입니다. 이곳은 남지 IC에서는 차량으로 5분 내에 접근이 가능한 곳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주변 각종 편의시설도 차량 2, 3분이면 접근이 가능한 곳입니다. 고속도로와 가까운 곳에 인접하고 있어 차량 소음은 다소 있는 편입니다. 토지는 벼농사 중인 상태로 현재 물이 고여 있어 포장로와의 고저차를 정확히 확인하긴 어려우나 매물 토지가 녹록길보다 그리 낮지는 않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매물 토지는 3m 이상의 포장로의 폭과 위치 접근성, 주변 환경 등을 고려하여 어떠한 용도로 사용할지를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개인적인 생각은 인터체인지 접근성 등을 고려해 볼 때 소규모 물류창고 등으로 활용을 해보는 것도 좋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매매 가격은 잠시 후 영상 마지막 부분의 자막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매물 다시 한번 요약해 드리겠습니다. 전체 토지 면적 약 240평, 지목은 답입니다. 용도지역은 도시지역 자연녹지입니다. 지금까지 명가부동산TV 유소장이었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